안녕하세요, 마포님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미니 컨버터블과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. 네. 미니 컨버터블 제가 타보니까 너무 매력적이고 정말, 어, 정말 한 대쯤은 소유하고 타봐도 괜찮을 만한 그런 컨버터블 차량이라고 느껴지는데요. 한 십 개월 정도 타면서 느꼈던 좀 당황스러웠던 부분도 있고, 아, 이런 거를 좀 알고 샀으면 좋겠다 어, 하는 그런 내용들을 어, 준비를 했거든요. 뭐 중고로 사시거나 신차로 사시거나 상관없이 미니 컨버터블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이 시간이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잡소리는 정상이다. 어, 물론 제가 구입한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이만 킬로미터 후반대에 어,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었어요. 근데 처음에 사서 이렇게 주행을 해보니까 어, 굉장히 잡소리가 생각보다 큰 거예요. 네. 분명 제가 시승차로 탔던 그런 이제 차들은 아무래도 거의 새 차에 가까우니까 뭐 탑을 닫은 상태에서 이런 찌그덕거리는 그런 잡소리가 많이 안 들렸었는데, 이번에 제가 구입하고 나서 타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그런 유격들이나 그런 것들이 있었던 거죠. 제가 서비스센터 물어보니까 저 정도의 그런 주행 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, 지극히 일반적인, 네, 정상적인 범위의 어, 소음이라고 하더라고요. 거의 한 만 오천 킬로미터 이후부터 일만 킬로미터 이후부터는 그런 어, 잡소리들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. 다행히 오픈을 하면 전혀 그런 잡소리가 없어져요. 자, 두 번째는 아무래도 소프트탑 관리에 대한 부분인데요. 어, 제가 얼마 전에도 두 번째 그 소프트탑 코팅을 어, 했는데, 처음에 구입한 지 얼마 안 돼서도 제가 인터넷에 뭐 유튜브 이런 거 보고 한번 흉내를 내봤었어요. 근데 아, 그때 했던 거는 제가 이번에 해보니까 아, 내가 진짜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했구나. 아, 물론 실수도 좀 있었는데, 제가 기존의 오너분들을 보니까 뭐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분도 있고 이 년에 한 번씩 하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, 제가 봤을 때는 한 네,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하면 좋지 않을까. 뭐 장마철하고 그리고 겨울 동계, 그리고 충분히 혼자 할 수 있을 정도의 작업인 것 같아요. 뭐 준비물 같은 것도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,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인데요. 이 컨버터블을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가능하면 실내 주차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소프트탑 자체가 이 패브릭으로 돼 있는 재질인데, 이 햇빛에 많이 노출이 되거나 변화가 심한 기후에 많이 노출되다 보면 이게 색이 변하기도 하고 그리고 내구성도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야외 주차 그리고 노상 주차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소프트탑 관리를 잘 해주셔야겠죠. 네.
그래서 보통은 야외 주차하시는 분들은 차량 커버를 덮기도 하고요. 그리고 소프트탑 그 부분만 이렇게 암막으로 코팅을 해주는 그런 제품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로 뭐 해결을 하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 네 번째인데요. 이 제가 다른 오너분들도 확인을 해보니까 미니의 고질적으로 이 soft top이 접히는 부분에 이렇게 움푹 들어간 약간 접힘이 있어요. 이게 미니의 좀 고질적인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많이 오픈을 하면 할수록 그게 좀 더 짙어지겠죠. 네, 그러니까 혹시라도 미니 컨버터블 구입하시고 어, 여기가 왜 이러지? 뭐 누가 푹 눌렀나? 어, 이런 뭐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. 자, 이건 그리고 제가 좀 낭패를 당한 부분이기도 한데요. 저는 몰랐어요. 저는 쓰리도어랑 컨버터블이랑 이 도어 안쪽 포켓 모양이 동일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왜냐면 문 길이가 똑같으니까. 아, 근데 이게 안쪽에 버튼 구성이 달라지면서 이 모양 자체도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쓰리도어용 그런 포켓을 구입하시면 안에 절대 맞지가 않습니다. 어, 컨버터블 차량이 가장 제가 어, 찾아보면서 아쉬웠던 부분이 오픈할 때 이 레버를 계속 당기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. 네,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오픈 모듈을 사용하는 건데요. 이거는 이제 정식 센터에서는 해주지 않고 사설 업체에 가셔서 시공을 하셔야 되는데, 오픈 모듈 가격은 한, 시공 가격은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뭐 업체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은데, 어, 이 오픈 모듈을 하고 나면 리모컨으로도 한 번에 자동으로 열리게 할 수 있고, 실내에서도 터치를 한 번에 어, soft top을 닫거나 열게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뭐 선택이긴 한데, 만약에 soft top을 자주 오픈하고 닫는 분들이라면, 뭐 저는 솔직히 convert 할 때는 거의 오픈을 하거든요. 네, 그러려고 탔으니까. 어, 사실 컨버터블하고 클럽맨은 블랙박스가 어, 구입할 때 순정이 앞에 일 채널만 달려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만약에, 근데 솔직히 후방 블랙박스도 있어야지 좋잖아요. 음, 시중에 이런 사설 업체에서 하시는 거 보니까 이렇게 아크릴로 덧댄 다음에 이 블랙박스를 후방에 장착을 하게끔 돼 있더라고요. 어, 근데 뭐 top을 오픈하거나 닫는 거에 전혀 어, 지장을 안 주고, 제가 이미 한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블랙박스 이 채널로 했을 때 그 뒤에 아크릴 판 때문에 어, 공기가 안쪽으로 실내로 유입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상시 wind deflector랑 예, 블랙박스까지 어, 달게 되는 그런 효과를 얻게 되는 건데, 어, 저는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컨버터블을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예, 이 채널도 할 수 있으니까 어, 그런 것들 한번 검색해 보시면 쉽게 업체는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네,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조만간 올라오는 소프트탑 관리 방법, 네, 기대해 주시고요. 다가오는 칠월 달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미라 채널, 마이미니라이프 채널을 구독하시면 미니와 관련된 다양한 팁들 얻어갈 수 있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
네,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